주님의 고난주간을 맞이하며 기도하며 말씀 안에 주님의 고난을 찬송하며 하루를 지날 수 있는 모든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22장 39절로 40절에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신 내용을 너무나 잘 압니다. 다른 성경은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부릅니다. 겟세마네 동산은 감람산 안에 있는 동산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고 다 통칭할 때는 감람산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시면서 이런 내용으로 기도하셨죠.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신 것은 예수님께서는 기도가 일상생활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늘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곳에서 체포될 것을 아시면서도 자기 몸을 죄인들을 위해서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이곳 산까지 오셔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체포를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위기에 닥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아셨고 미리 기도로 준비하라고 하는 말씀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이렇게 기도로 사셨고 마지막 또 감람산 그 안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아버지의 뜻을 물으며 육신을 가진 그 육신의 몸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셨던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악한 세대를 이기고 주님의 뜻을 깨닫고 수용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져야만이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로 고난주간을 잘 보낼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본받아 우리의 삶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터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리면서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함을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영광 다 버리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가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험한 십자가를 항상 달게 지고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